할리우드 블록버스터 Avengers가 오늘 칠백만 관객 돌파를 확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 시리즈로 돌아온 맨인블랙 쓰리도 개봉 구 일 만에 이백만 관객을 동원하는 등 할리우드 영화의 기세가 상당한데요. 이에 맞서는 한국 영화의 선전, 자세한 소식 스포츠동아 윤여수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할리우드 영화의 기세가 아주 거센데요.
예.
현재 박스오피스 일 위가 맨인블랙 쓰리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어제까지 집계된 영화 아, 맨 인 블랙 쓰리는 이백사십오만 오천여 명을 불러 모았습니다. 어, 맨 인 블랙 쓰리는 지금 현재 개봉 이 주차를 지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그 흥행 폭발력이 상당한 것 같습니다. 어, 할리우드 영화는 지난해 말에 그 Mission Impossible Ghost Protocol 그리고 셜록 홈즈 투를 앞세워서 한동안 한국의 극장가를 점령하다시피 했었습니다. 어, 하지만 올해 초에 그 한국 영화가 다시 반격에 나섰고요. 어, 설 연휴에 개봉했던 부러진 화살, 댄싱 퀸, 그리고 범죄와의 전쟁, 러브 픽션, 하차, 아, 그리고 건축학개론 등으로 바통을 넘어, 넘겨가면서 어, 흥행세를 회복했습니다. 아, 한국 영화의 이런 기세는 사월 말에 그 Avengers가 개봉을 하면서 한풀 꺾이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어, 이후로는 한국 영화 내 아내의 모든 것이 할리우드 블록버스터들의 홀로 맞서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요. 어, 이제 곧 극장가가 본격적인 성수기로 접어든다는 점에서 어, 할리우드 영화의 공습은 더욱 본격화할 것으로 보이고요. 아, 한국 영화 역시도 잇따른 그 기대작들의 개봉으로 인해서 어, 이에 맞서면서 흥행 경쟁은 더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할리우드 블록버스터 어벤져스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칠백만 관객 돌파가 확실시되고 있다 이렇게 전해드렸는데요.
예.
어, 현재까지 국내에서 개봉한 외화 중에서 흥행순위 칠 위를, 육 위를 기록하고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어, Avengers는 지난 사월 이십육일에 국내 개봉을 했습니다.
네.
어, 어제 현재까지 전국 관객 육백구십구만 육천여 명을 불러 모아서 어, 오늘 중으로 칠백만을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Avengers의 이 같은 흥행세는 이미 예견된 것이기도 했는데요. 어, Avengers는 그 미국의 인기 만화 출판사인 마블 코믹스의 작품을 원작으로 해서 어, 관객들에게 친숙한 낯익은 슈퍼 히로, 히어로들이 그야말로 어, 총출동한 액션 블록버스터물입니다. 어, 아이언맨을 비롯해서 헐크, 토르, 블랙 위도우 같은 그 슈퍼 히어로들이 어, 힘을 모아서 지구를 구해낸다는 스토리인데요. 어, 관객의 흥미를 자극하기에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캐릭터를 연기하는 그 출연진들의 면모도 화려했습니다. 어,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그리고 스칼렛 요한슨, 어, 사무엘 잭슨처럼 그 세계적인 명성을 지닌 톱스타급 배우들이 출연을 해서 어, 블록버스터다운 그런 면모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매력에 힘입어서 Avengers는 그 천삼십오만 명을 동원했던 어, 아바타를 비롯해서 어, 트랜스포머 쓰리, 그리고 Mission Impossible Ghost Protocol, 어, 트랜스포머 그리고 그 이 편인 트랜스포머 패자의 역습에 이어서 어, 말씀하신 대로 국내 개봉된 그 역대 외화 가운데서 흥행순위 육 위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어, Avengers의 이 같은 흥행세는 그 신작 개봉에 따라서 어, 차츰 그 조금씩 힘을 잃고는 있지만 어, 그래도 그 저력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그 최종 흥행 수치가 어떻게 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뭐 Avengers는 세대를 초월해서 모두 다 즐길 수 있는 영화다 이런 평가를 얻고 있더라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맨 인 블랙 쓰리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윌 스미스 주연 배우인 이 윌 스미스가 십여 년 만에 한국을 찾아서 또 이제 홍보차 팬들과 함께 하기도 했었어요.
예. 예, 윌 스미스는 지난 이천이 년에 한국을 찾은 바가 있습니다. 역시 맨 인 블랙 투 홍보를 위해서 어, 당시 한국을 찾았는데 이번에 십 년 만에 다시 한국 관객을 만나게 됐습니다.
예.
아, 윌 스미스는 지난 오월 말에 그 영화 개봉을 앞두고 오월 육일 내한을 했고요. 어, 영화 관련 프로모션을 이어갔습니다. 아, 맨 인 블랙 쓰리의 연출자인 베리 소넨필드 감독 그리고 함께 주연한 조시 브롤린 등과 함께 한국을 찾아서 우리 관객을 만났고요. 어, 특히 그 윌 스미스는 부인인 그 배우 어, 제이다 핀켓 스미스 그리고 자신의 딸인 윌로우와 함께 한국으로 날아왔는데 가수로도 활동 중인 만능 엔터테이너다운 면모로서 우리 관객의 환영을 받았습니다. 어, 그런 영향 때문인지 맨 인 블랙 쓰리는 개봉 첫날인 지난 오월 이십사일 하루 동안만 전국 십사만여 명의 관객을 불러 모으면서 일감치 흥행세를 예고했습니다. 어, 십 년 만에 제작된 맨 인 블랙 쓰리는 그 우주의 비밀로 인해서 어, 모든 것이 바뀌고 어, 극중 엠아이비 요원 윌 스미스가 자신의 파트너였던 토미 리 존스가 사라진 상황에서 그 위기를 돌파해가는 그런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어, 개봉 구 일 만인 지난 일 일에 이백만 관객을 넘었습니다. 이런 기세를 몰아서 어제 현재까지 이백사십오만 오천 명의 관객을 불러 모았고 조만간 이백오십만 관객 돌파할 그럴 기세입니다.
예, 대단한데요.
예,
현재 박스오피스 일 위라고는 하지만 무조건 낙관할 수만은 없는 게요.
그렇습니다.
우리 영화 내 아내의 모든 것이 굉장히 흥행 기세가 대단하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임수정 씨 그리고 류승룡 씨가 주연한 그, 어, 내 영화, 내 아내의 모든 것은 어제 현재까지 약 이백칠십팔만 사천여 명의 관객을 불러 모으면서 어, 조만간 삼백만 관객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어, 첫눈에 반해서 결혼을 했지만 독설과 불만으로 가득 찬 아내와 이혼하려는 남편이 그 희대의 카사노바에게 아내를 유혹해달라고 얘기하면서 벌어지는 해프닝을 그린 영화인데요. 어, 내 아내의 모든 것은 맨 인 블랙 쓰리보다 한 주 앞서서 개봉을 했습니다. 어, 지난 봄 개봉했던 건축학개론의 흥행세를 이어가면서 한국 영화의 자존심을 지켜왔지만 그 맨 인 블랙 쓰리에게 박스오피스 일 위 자리를 넘겨줄 수밖에 없었는데요.
어, 하지만 지난 오월 삼십일일 그리고 유월 일일에는 어, 일일 박스오피스 일 위를 다시 차지하면서 어, 맨 인 블랙 쓰리의 기세를 위협하기도 했습니다. 어, 그만큼, 어, 그 내 아내의 모든 것에 대한 관객의 관심이 끊이지 않고 있다, 아, 이런 상황인데요. 어, Avengers 그리고 맨 인 블랙 쓰리에 이어서, 어, 프로메테우스를 비롯해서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그, 그리고, 어, 다크나이트 라이즈 같은 그 할리우드 블록버스터와 기대작들이 개봉을 대기 중인 그런 상황입니다. 어, 물론 일부 영화는 칠월과 팔월에 개봉할 예정이기는 하지만, 어, 또 다른 한국 영화 신작들이 개봉하면서 그 흥행 상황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할리우드 블록버스터들이 또 이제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
어떤 영화들이 있는지 라인업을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예, 우선 이번 주 수요일이자 현충일인 육 일에 개봉하는, 어, 대작 프로메테우스가 있습니다.
네.
어, 일각에서는 흥행작이었던 에이리언의 프리퀄, 즉, 어, 천구백칠십구 년에 제작됐던 영화 에이리언이 극중에서 그려냈던 시간적 배경보다 그 앞선 스토리를 담고 있는 이야기 아니냐, 아, 그래서 프리퀄이 아니냐라는 시선도 보내고 있는데요.
네네.
어, 두 편 모두 그 할리우드의 명장으로 불리는, 어, 리들리 스콧 감독 작품이라는 기대감, 어, 그리고 영화 속 시간적 배경이나, 어, 그 괴물의 탄생에 관한 에피소드 등으로 인해서 프리퀄이라는 오해를 받고 있는데, 예, 하지만 제작진은 이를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이 영화의 흥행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아, 이런 방증인 셈인데요. 어, 이런 기대감을 반영한 것처럼 이번 주 개봉작 중에서 현재 그 예매율이 가장 높은 것으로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뒤이어서 이십팔 일 개봉하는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역시도 그 스파이더맨이 세상에 나오기 이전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아, 특히 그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사편격이기도 하고 역시 예, 그 프리퀄에 해당하는 작품인데요. 어, 원래 제우, 주연 배우였던 토비 맥과이어 그리고, 어, 연출자 샘 레이미 감독이 빠지고 대신 마크 웹 감독 그리고, 어, 스파이더맨으로 앤드류 가필드가 새롭게 주연으로 나섰습니다. 어, 이들 역시 이달 중순에 한국을 찾아서 그 프로모션, 프로모션 활동을 벌일 예정이고요. 어, 아직은, 음, 그 개봉에 시간 여유가 있지만 그 배트맨 시리즈인 다크나이트 라이즈도 어, 칠월 중순에 개봉할 예정입니다.
예.
어, 지난 이천팔 년 이젠 고인이 된 히스 레저가 조커 역을 맡아서 열연을 했던 다크나이트의 후속편이기도 한데요. 어, 크리스천 베일 그리고 게리 올드먼, 어, 그리고 새롭게 앤 해서웨이가 섹시한 그 캣 우먼으로 변신해서, 어, 새로운 면모를 과시할 예정입니다. 어, 이 밖에도 구공칠 시리즈 그리고, 어, 본 시리즈의 새로운 이야기도 올해 여-, 여름 그 성수기 극장가 장악을 노리고 있어서 어느 해보다 올해 여름에는 더 뜨거운 극장가 흥행 경쟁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예, 헐리우드 영화들, 뭐 기대작들도 많지만요.
예.
이쯤 되면은 우리 영화 중에서 좀 시원하게 홈런을 한 방 날려줬으면 하는 바람이 생깁니다.
예.
한국 영화들 역시 기대작이 많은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최근에 개봉했던 강지환, 성유리 씨 주연의 차형사가 있는데요. 우선, 어, 지난 삼십 일 개봉해서 현재 박스오피스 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어, Men in BLAK 쓰리 그리고 내 아내의 모든 것의 기세가 꺾이지 않은 상황에서 나름대로 그 선전을 하고 있는 셈인데요. 어, 특히 그 칠 급 공무원에서 호흡을 맞췄던 강지환 씨와 연출자 신태라 감독이 두 번째로 의기투합한 작품이고, 어, 여배우 성유리 씨의 발랄한 변신 속에서 그 웃음을 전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어, 이번 주에는 또 조여정 씨, 김동욱 씨, 김민준 씨 등 배우들의 파격적인 노출 연기로 화제를 모았던 후궁, 제왕의 첩이 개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할리우드 블록버스터 프로메테, 프로메테우스와 같은 날인 육 일 개봉을 하면서, 어, 정면 승부를 피하지 않겠다 이런 기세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어, 번지점프를 하다 등을 연출한 김대승 감독의 짜임새 있는 연출, 그리고 무엇보다 방자전에 이어서 또다시 노출 연기와 진한 러브씬을 연기해낸 조여정 씨의 도전이 흥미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아, 또 이번 달 이십일 일에, 이십일 일에는 그 한국 최초의 동성애 로맨틱 코미디를 표방한 김조광수 감독의 두 번의 결혼식과 한 번의 장례식, 또 성동일 씨와 송새벽 씨 등 그 개성 강한 연기자들의 코믹 연기가 기대를 모으게 하는 아부의 왕이 개봉을 할 예정입니다. 어, 칠월에도 연가시를 비롯해서, 어, 이웃사람 그리고 도둑들 등이 기다리고 있고요. 어, 여름 시즌 단골 장르라고 할 수 있는 공포 영화물인 두 개의 달도 개봉을 할 계획이어서 할리우드 블록버스터와 한국 영화 기대작의 그 만만치 않은 흥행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리 헐리우드 영화들의 기세가 만만치 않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 영화들이 선전하고 있다는 소식이 기분 좋은데요. 앞으로도 극장가의 활기를 불어넣을 만한 좋은 소식들이 많이 전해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줄일게요. 지금까지 스포츠동아 윤현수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